오늘도 변함없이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제가 가끔 서울에서 조찬 회의를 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새벽 기도가 끝나자마자 준비를 하고 6시가 조금 넘으면 길을 나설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다 바쁘시기 때문에 아침 일찍 모여서 회의를 하고 다 직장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교회로 가셔서 일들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한 7시 혹은 7시 반 정도 그렇게 모이는 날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게 일찍 길을 나서게 되면 여기서는 별로 그렇게 차가 많지 않은데 김포공항 정도 도착할 때만 돼도 벌써 차가 밀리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차가 밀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버스 정류장을 보면 버스 정류장에 벌써 이미 많은 분들이 줄을 서 계시는 모습도 보고 또 버스에도 많은 분들이 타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버스만이 아니죠. 지하철도 첫 차를 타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준비하고 나오셔서 첫 차에 몸을 싣고 지난 밤에 피곤이 다 가시지도 않은 채 다시 새로운 날 그 시간을 인생의 시작으로 다시 그렇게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참 열심히 살고 계시는구나 라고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런 분들의 열심에 비해서 저를 보면 또 때때로는 부끄럽구나라고 하는 생각도 가지게 됩니다. 우리 국민들의 총 노동 시간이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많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과로사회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일 정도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처지와 형편에 따라서 연령에 따라서 하시는 일들의 강도가 다 다르기는 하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1년 동안 그리고 지나온 인생의 여정 속에서 열심히 살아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또 축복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날에 왜 이것밖에, 이런 인생밖에 살지 못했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보다는 그동안 애써오신 그 애씀과 수고가 얼마나 소중한 일들이었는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을 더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저의 마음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도 오늘 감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절하신 것들에 대해서도 오늘 감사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데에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유가 있으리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우리가 구하되 잘못 구했기 때문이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성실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성실하시고 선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최고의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거둔 것이 별로 없어서 나는 감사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것까지도 감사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렇게 힘에 지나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온 그 인생이 정말로 값진 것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때를 날마다 찾고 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열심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 때는 두 가지 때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존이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는 인생, 그것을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반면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시간이 있죠. 그것이 바로 1년, 1년, 1년 해가 거듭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들입니다. 그것을 크로노스의 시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께서 개입해 오시는 시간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종말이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말씀을 드렸었죠. 파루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파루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파괴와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때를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해 오시는 파루시아를 매일매일 경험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마지막 날 앞에 하나님의 선 것처럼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개입이 없는 그냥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 이 시간은 그 자체로 우리 인생에 남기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면 허무함과 공허함밖에 남기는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슬퍼할까요? 인생이 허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흙으로 와서 그 손에 아무것도 쥐지 못하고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모든 인간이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이 걸어가는 이 인생길에서 그 시간들이 정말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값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순간순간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매일 매순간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참된 의미, 그리고 그 인생은 결코 공허함과 허탄함 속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충만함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옳은 방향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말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은 어디일까요? 바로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푯대를 향하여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삶에 개입해 오시는, 우리의 삶에 다가오시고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복음서의 말씀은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하면 가장 먼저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나는 얼마나 남겼는가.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도 나는 지난 1년 동안 얼마나 남겼는가 라고 하는 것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남긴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성과주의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많이 남기는 사람에게 상을 주시고 또 적게 남기는 사람에게 벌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100점 맞은 사람에게는 칭찬하시고 80점을 맞은 사람에게는 책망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만약 그런 하나님이시다고 한다면 여러분, 중증 장애를 앓으면서 일평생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남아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누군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일평생을 누군가의 도움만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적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성과주의로 많이 남긴 사람에게 더 많이 주는 것은 자본주의의 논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는 전혀 별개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자본주의의 논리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논리 속에서, 그런 통치 이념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우리는 거기에 발을 딛고 살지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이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늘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느냐면 내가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은 내 삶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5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2달란트를 주셨습니다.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에게 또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5달란트를 주었는데 5달란트를 남겼기 때문일까요? 만약 5달란트를 주셨는데 4달란트밖에 남기지 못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를 책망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낭망하고 좌절하고 실패 속에서 마음속에 곤고함이 있는 그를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책망하시기보다는 그의 처지와 형편을 물으시고 그의 처지와 형편 속에서 최선을 다한 그 사람을 칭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만일 주 안에서 살려고 노력하면서 원하는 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한 것에 대해서 오히려 위로하고 격려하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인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 뜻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충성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일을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로열티, 즉 충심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충성됨, 그 중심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달란트 받은 사람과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단순히 일을 열심히 해서 5개를 남기고 2개를 남긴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서 그 삶에 개입해 오시기를 간구하고 개입해 오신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그분의 임재와 현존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자신의 온 삶을 통해서 받아들이고 그분이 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온 결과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주 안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그에는 아무것도 수확을 얻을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다 보면, 따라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허락하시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일에 대한 열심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충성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왜 이것이 필요하냐면 올 1년을 실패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를 알게 될 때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다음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는 산 소망이 그 마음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그리고 매일 매순간 우리에게 우리를 판단하시는 근거는 얼마나 많은 성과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또 새롭게 일꾼을 세우기도 합니다. 달란트 하면 벌써 아직 현역에 있는 일꾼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임직 기간 동안만 열심히 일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충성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은퇴를 하고 나면 더 이상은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것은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더 깊어져 가는지 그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은퇴하고 나서 훨씬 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의 삶에 깊이 발을 들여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과 사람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근본적인 차이가 있죠. 사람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의 결과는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오늘 시편 90편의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다. 그 연수를 자랑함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고와 슬픔으로 끝나는 인생은 단순히 우리에게 주어진 70의 인생, 80의 인생, 90의 인생, 100세의 인생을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의 결론이 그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모두가 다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하였던 모세는 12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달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고 그 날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인 것이지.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인생이 수고와 슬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각 연령에 따라서 무엇인가를 해내야만 하는 그런 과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과업을 그때에 이루지 못하면 큰일 나는 것과 같은 강박적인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금 늦으면 어떻고 조금 빠르면 어떻겠습니까? 어느 정도 연령이 되면 모두가 다 비슷해집니다. 큰 대기업의 사장을 하는 사람도 아니면 중소기업에서 노동을 하던 사람도 60, 70이 되면 거의 대부분 삶이 비슷해집니다. 조금 더 편하게 사느냐 조금 덜 편하게 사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남들보다 더 조금이라도 더 빠르기 위해서 온갖 수고와 슬픔을 참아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 말미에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밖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하는 삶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것은 마지막 날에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지 못하고 그저 인생이 흘러가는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결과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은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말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가 이제는 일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쉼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 믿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착하고 충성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은 곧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홀로 서기 참 인생을 홀로 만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곁에 있는 것이고 스승이 곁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영화 배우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70이 넘은 영화 배우가 70년의 세월을 살아왔는데 71살이 되고 나니까 71살을 자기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어서 다시 어설프게 그 71살의 나이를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한 1년의 시간이 더 간 이후에 내가 이제는 다 통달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인생인 것이죠. 90을 살고 100을 살아도 101살은 인생에서 처음 맞이하는 101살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와 함께 걸으실 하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이만큼 경험을 쌓았고 이만큼 내가 갖추었으니 더 이상 도움이 필요 없다라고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무 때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지치고 고난 우리의 영혼을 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저 흘러가는 시간에 자기의 인생을 맡기지 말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이루어야 할 일들에만 관심을 가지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하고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현존하시는 것이 곧 우리가 거룩한 영적인 예배, 거룩한 성전이 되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곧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저 흘러가는 인생 속에서 수많은 부침 속에 실패와 성공의 반복 속에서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서 그분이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의 그 어떤 성과도 우리에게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신다는 귀한 약속의 말씀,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붙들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축제와 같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싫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품에 안으시고 수고와 무거운 짐들로 인하여 고난 우리들을 쉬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오늘도 주의 놀라운 영광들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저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높아지고 낮아지고 기뻐하고 눈물 흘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을 통하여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의 슬픔의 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시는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